결혼하는 두 쌍 가운데 한 쌍이 갈라설 정도로 이 시대의 가정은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사람들은 가정 밖의 사회생활에서보다 가족 간, 특히 부모 자식 간에 마음의 상처를 가장 크게 받는다는 얘기가 있는데요. 금이 간 가족들의 상처받은 마음을 회복시키는 놀라운 치료제, 바로 칭찬을 통해서 가정 회복 운동을 펼치는 한 선생님이 있습니다. 잊고 살았던 가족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칭찬 전도사 김상복 선생님의 교실로 안내합니다. 어둠이 짙게 깔린 저녁 여덟 시, 인천의 한 중학교 교실에 학부모들이 하나둘 모여듭니다. 오늘은 삼 학년 일반 아이들의 특별한 공개 수업이 있는 날. 보통 낮에 하지만 오늘 도덕 과목의 공개 수업을 저녁에 하는 이유는 부모님들이 모두 참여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학생들은 칭찬 일기 숙제를 하기 위해 부모님들을 관찰하면서 칭찬거리를 찾았고 오늘 그것을 부모님께 읽어드리게 됩니다.
정말 정말 행복했다.
어린 시절 아픔이 많았던 김상복 선생님.
그냥 우리 마시는 물이에요. 이런 마시는 물에 말을 하는 거예요. 부모님이 다투시는 걸 보면서 저는 이불 속에서 울면서 나는 커서 어른이 되면 나는 싸우지 않고 행복한 가정 만들면서 살아야지. 이런 다짐을 수없이 했어요.
행복한 가정은 칭찬에서 시작된다고 믿고 있는 김 선생님은 올해로 오 년째 학생들에게 부모를 칭찬하는 일기를 쓰게 하고 학기당 한 번씩 공개 수업을 계속해오고 있습니다.
텔레비전이나 비디오를 마음대로 볼 수 있게 해줘. Moses 교장 선생님께 맡고 봤을 때 아빠가 귀한 자식 때리냐고 하면서 화를 내시는 모습이 강...
그만 그만한다.
부모들에 대해 쓴 칭찬 일기에는 자신에 대한 반성도 들어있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다시 역할을 부모님은 나에게.
아침 일찍 일어나서 준비하신 맛있는 아침밥도 잘 안 먹으려고 하고 죄송해요. 지금 생각해보면 엄마가 만드신 음식이 제일 맛이 있었는데 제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엄마 고맙습니다. 음식 솜씨가 참 좋은 우리 엄마 칭찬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빠 머리 자르고 오시니까 확 달라 보이세요. 부모님의 반응은 아무 말이 없으셨다. 칭찬활동에 대한 나의 생각은 평소에 말을 잘 하지 않아서 그냥 했는데 역시나 답이 없으셔서 그러려니 했다.
칭찬에도 무뚝뚝한 엄마 아빠를 보면서 아이들은 속이 많이 상했던 모양입니다.
아빠 넥타이 너무 죽이는데.
부모님의 반응은 당황하시며 너 오늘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 오늘 칭찬 활동에 대한 나의 생각은 우리 가족이 아직 칭찬에 익숙하지 않은 것 같다.
가족끼리 얼굴을 제대로 본 적이 언제였는지 기억조차 하기 힘들었던 한빛이네는 칭찬 일기를 주고받으며 변화를 맞았습니다. 십육 년째 미용실을 운영하면서 아이들을 제대로 챙겨주지 못했던 엄마는 요즘 후회가 앞섭니다. 밤 늦게서야 들어오는 엄마 아빠를 대신해 한빛이는 동생과 저녁을 알아서 해결했고 어려서부터 뭐든 혼자 하면서 점차 말수가 적어졌습니다.
한빛이는 항상 혼자 있었어요. 혼자. 혼자 밥 먹고 혼자 해결하고.
엄마는 하루에도 몇 번씩 전화는 했지만 마주 앉아 대화를 나눈 기억은 많지 않습니다.
그 손님이 머리 하러만 온 게 아니잖아요. 얘기하려고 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들어줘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 뭐 집에 가서는 너무 지치니까 말을 안 하게 되고, 또 애들이 물어봐도 그게 잘 힘들으니까 다음에 하자.
언젠가 목격한 엄마 아빠의 다툼. 이후 아빠에 대한 마음이 꼭 닫혀버렸다고 합니다.
아빠랑 엄마랑 싸울 때 보면은 굉장히 무서우셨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아직도 남아있는 것 같아서 말을 잘 못 걸게 되더라고요.
그랬던 한빛이는 두 달 동안 칭찬 일기 숙제를 하기 위해 내키진 않았지만 아빠에게 계속 칭찬을 건넸습니다. 그러면서 차츰 집안의 분위기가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화창한 오월의 한 주말 오후, 너무나 오랜만에 모인 자리에서 아빠의 후회가 절로 나옵니다.
뭐 일을 안 하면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보통. 그래서 같이 어울릴 시간이 별로 없어요. 일요일 날 같으면 일 중독 같아요, 일 중독.
다행스러운 것은 그 후회가 너무 늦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인사도 그냥 하는 둥 마는 둥 하고 그냥 자기 방에서 하거든요. 근데 요즘은 뭐 옆에 와서 장난도 치려고 그러고 얘기도 물어보고 뭐 아빠 무슨 일 했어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물어보고 옛날보다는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 지금.
한빛이 엄마도 지난 십육 년 동안 쉬지 않았던 미용실을 잠시 접기로 했습니다.
후회된다는 것은 조금 더 이렇게 그 돈 벌기보다는 응?
음, 가족과 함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생각을 하죠.
아들의 칭찬이 무심했던 엄마 아빠를 되돌아오게 만든 것입니다.
집에서 집에서 이렇게 잠자는 것보다는
오늘 특별한 공개 수업에 나온 부모들은 전날 아이들이 두 달 동안 자신들에 대해 써온 칭찬 일기를 처음 대했습니다. 그리고 쓴 한 엄마의 답장.
그럼에도 이 학기 때 하는 부모님
엄마가 스스로 전혀 움직이지 못할 때 엄마는 사실 조금 막막했어. 순이는 일주일 가까이 엄마의 대접을 받아내며 불편한 병원 생활을 잘도 견뎌주었지. 이렇게 예쁜 순이를 위해서 엄마가 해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기도하다 아무리 아침이 바쁘지만 순이 머리 위에 축복 기도를 하기로 마음먹었어.
특별한 수업은 자녀들이 부모들의 발을 씻어드리는 세족식으로 이어졌습니다.
부모님들은 지금까지 키워주시면서 수천 번이나 자녀들의 발을 씻어주셨지만 자녀들은 그것도 알지 못하고 투정부리며 속썩이며 기대에 보답하지 못하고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그동안 자녀들을 키우시느라고 푸르게 멍든 마음을 씻겨드린다 생각하시고 기쁘게 받아주세요.
굳은 살이 박힌 엄마의 거친 발, 또 그 발을 씻는 자녀들의 기특한 손. 그 고운 마음을 끌어안은 엄마의 눈에서는 눈물이 쉴 새 없이 흘러내립니다.
힘든 일이 너무 많았는데 이번 기회로 인해서 너무 전화위복이 됐으면 좋겠어요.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아이 너무 사랑해요.
이 학교 삼 학년 도덕 과목을 맡고 있는 김상복 선생님은 열한 개 반에서 열한 번의 특별한 공개 수업을 치렀습니다.
낸다고 하면서 아직 한 번도 안 냈는데 각자가 준비한 게
김 선생님이 칭찬 전도사라는 별명을 얻게 된 것은 사실은 아내 덕분이었습니다.
그 감, 감정이나 감동이
결혼 직후 아내는 십 년 동안이나 치매에 걸린 시할아버지를 수발하면서 두 아이를 키웠지만 남편은 그렇게 무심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그 당시는 일부러 그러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어, 저희 남편도 어렸을 때 자라면서 어, 그 아무렇게도 그 부모님 밑에서 이렇게 제대로 못 본 것도 있고, 그래서 잘 몰라갖고 가정을 어떻게, 가장으로서 어떻게 이끌고 나가야 하는지 이런 것을 너무 몰랐기 때문에 그랬구나, 이런 게 이제 이해가 되고,
아내는 그런 남편에게 부부 행복 학교를 경험하게 했고 거기서 가족의 고마움을 새삼 발견하게 된 김 선생님은 칭찬이 가져다주는 행복의 힘을 발견했습니다.
매일매일 서로를 칭찬하면서 굉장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아는 건데도 저거 숙제야라는 걸 뻔히 알면서도 저는 그 칭찬을 들으면서 굉장히 자신감이 생긴다고 할까, 기분도 좋고 그러면서 야, 이 칭찬의 힘이 크구나.
남편이 칭찬 전도사로 나서게 된 이유는 자신에 대한 반성에서 비롯됐다고 말합니다.
저희가 많이 아픔을 겪었기 때문에 아파하는 가정들의 아픔까지도 보이고, 그래서 그 아파하는 가정들을 어떻게 세워줘야 되나 이제 거기까지 바라볼 수 있을 정도로.
공개 수업이 있는 날, 이 시간이 선생님에겐 일 년 중 가장 즐거운 때입니다. 사비를 들여 학생들의 저녁을 챙겨주고 또 세족식에 쓰이는 수건을 준비하고 물을 덮이는 일까지 아내는 늘 함께합니다. 올해로 오 년째 특별한 칭찬 수업을 계속해온 김 선생님은 이 년 전 아이들의 칭찬 일기를 책으로 엮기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얼마나 활발하게 생활하는지.
오늘은 삼 반의 공개 수업일. 역시 저녁 여덟 시가 되자 부모들이 교실에 모여 자녀들의 칭찬 일기에 귀를 기울입니다.
칭찬한 말은 엄마, 친구들이 여자친구인 줄 알아. 부모님의 반응. 엄마가 뒷모습은 십 대야. 오늘 칭찬 활동에 대한 나의 생각. 젊어 보인다는 것에 엄마가 특히 기뻐하신 것 같다.
아, 잘했어요.
칭찬한 말은 우와, 아빠 이 알통 좀 봐. 알통 짱이다. 부모님의 반응은 아빠는 팔뚝에 힘을 주고 <laughs> 의미심장한 웃음을 지으셨다. 오늘 칭찬에 대한 나의 생각. 매일 테니스를 치러 간다고 투덜댔던 것이 정말 죄송스러웠다. 운동은 건강에 정말 좋은 건데.
네.
철부지인 줄만 알았던 아들의 일기에 엄마는 울음을 터뜨리고 맙니다.
이 활동을 하기 전 엄마와 나는 거의 날마다 싸우는 앙숙과도 같은 존재였는데 이 활동으로 인해 엄마와의 관계가 가까워지고 안 보이던 엄마의 친절함, 이해심을 느껴서 정말 기, 기분이 좋았다.
이렇게 들어가고 저랑
생활에 치여 가족에게조차 무심했었지만 아이들은 고맙게도 밝게 커주었습니다. 그동안 아이들의 마음을 읽지 못했던 부모들은 오늘 한 줄기 희망의 빛을 봅니다.
중삼이 되도록 교복 입고 등교하는 모습 한 번도 배웅하지 못하고 아침 밥상 제대로 챙겨주지도 못하는 엄마는 마음이 아프단다. 학교에서 칭찬 일기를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어 우리 아들에겐 앞으로 살아가는 방법을 한 가지 배우게 되어서 너무너무 좋구나.
부모와 자녀가 서로 칭찬할 거리 열두 가지를 즉석에서 써서 교환하는 시간. 비록 네 가지밖에 못 쓴 딸이지만 아버지는 그래도 자신을 믿어주는 민지가 기특합니다.
네 가지밖에 안 썼네요. 두 가지가 딱 맞네요. 엄마가 사실은 어려서부터 없었어요. 지금까지도.
예.
근데 이제 제 나름대로 열심히 키우는데 이런 걸 쓸 줄도 알고 저를 이렇게 의지를 하고 이런 말을 해준다는 게 오늘 처음 알았어요.
칠 년 전 아내가 암으로 세상을 떠난 뒤 생활을 위해 닥치는 대로 일을 하느라 부녀간의 변변한 시간조차 갖지 못했던 민지네. 민지와 아빠는 오늘 공개 수업에서 특별한 정을 나누는 의식을 치르고 있습니다. 공사 현장에서 얼굴이 검게 그을린 아빠. 아빠의 발을 씻겨드리다 물집이 잡힌 상처를 발견한 민지는 참았던 울음을 쏟아내고 맙니다.
아빠한테 죄송한 마음도 들고 잘못한 것도 많아서 그런.
자신들이 칭찬을 받아야지 어떻게 부모를 칭찬하냐고 되묻던 아이들. 때로는 엄마 아빠를 원망하고 부끄러워까지 했던 아이들. 늘 철부지로만 알았던 그 아이들의 마음 한구석에 이렇게 엄마 아빠에 대한 연민과 사랑이 자라고 있는지는 몰랐습니다. 칭찬이라는 마음의 보약을 나누는 부모와 자녀들. 오늘 서로의 마음 깊은 곳을 확인하며 교문을 나서는 이들의 정겨운 모습이 더없이 흐뭇하게 다가옵니다.